현지 시간 칠 일 날, 예, 칠 일, 예, 벌어졌던, 예, 놀라운 뉴스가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 세계 언론, 특히 우리나라 언론도요, 지금 주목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예, 어, 팔레스타인, 예, 가자 지구의 무장 세력을 뜻하는 하마스, 예, 세력이 이스라엘을, 예, 기습 공격을 했고, 또 이스라엘도 또 즉각 보복을 하면서 많은, 예, 사상자를 내고 있습니다. 어, 저는요, 이 뉴스보다는요, 칠 일 날 저는 먼저 접한 사실 뉴스가요, 아프가니스탄에서, 아프가니스탄에서 북서부에서 강진이 일어났어요. 예, 강진이 일어나서, 어, 아프가니스탄은 저 산악지대로 돼 있거든요. 그래서 층층이 우리 이제 옛날에 그 산동네처럼요, 예, 주택이 그렇게 지어져 있는데 강진이 육 점 삼의 강진으로 인해서 그 산, 비탈 산이 다 무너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어, 아프가니스탄에서 무려 그 강진으로 인해서 이천사백여 명이 숨졌습니다. 그리고 한 이천여 명이 부상을 당했고요. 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접하는 이제 뉴스는요, 각국 각 나라의 구조대원, 구조요원들이 이제 그 나라로 파견이 되고, 그리고 이제 뭐 장비 같은 게 이제 그쪽으로 투입이 돼서 우리가 이제 구조를 하잖아요. 구조 활동을 하고, 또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어서요. 그 때와 시간을 놓치면 또 많은 사망자가 일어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어느 한 나라에서 강진이 나거나 어떤 그, 어, 재산적 피해, 어떤 그, 어, 태풍으로 인해서 어떤 또 재해가 일어났을 때 저는 그 뉴스를 보면서 참 인류애라는 게 대단하다. 예, 전 세계가 하나가 돼서 서로 도와주고 구호 물품도 보내주고 또 성금도 보내주고, 어, 그래서 참 그런 일이 좀 있어서요. 참 안타까운데 갑자기 이제 전 세계 언론은 이제 어디로 이제 쏠렸냐면요, 바로 이제 가자지구라고 하는 이 팔레스타인 무장 세력, 하마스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저항운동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 세력이, 아, 물론 이제 기습적으로 이제 이스라엘을 이제 공격을 했고요. 이스라엘도 즉각 보복 공격에 나섰습니다. 그리고 이제 레바논에요. 레바논의 헤즈볼라, 헤즈볼라라고 하는 이 단체도요. 그러니까 하나의 이제 무장 조직이라고 보면 되죠. 각 나라의 어떤 군인이 아닙니다. 하마스와 헤즈볼라는 군인이 아니고, 어, 이 친구들도 이제 이스라엘, 아, 북부를 또 폭격하면서 이게 이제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충돌이 또 신중동, 중동의 전쟁으로 좀 확정되는 거 아니냐, 좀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요, 어, 제가 이제 이 말씀을 잠깐 그 강의 들어가기 전에, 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뉴스를 좀 이해를 좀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아, 이스라엘 그 지중해 그쪽에 이제 즉각, 아, 미국 이제 바이든 대통령은 어, 항공모함을 이제 보냈습니다. 이제 미국의 항공모함은요, 일반 이제 웬만한 나라의 이제 공군력과 해군력을, 예, 겸비한, 예, 그런, 예, 그 함대가 그리 갔죠. 어, 그러면 자, 이런 겁니다. 지금 미국에서 지금 이스라엘 지지하면서 항공모함이 간 거는, 아, 어느 나라든 그죠? 이스라엘에 예를 들어서 뭐 이란이라든가 아니면 뭐 중국이라든가 그럴 리는 없겠지만 여타 이제 중동 다른 나라들이 합세해서, 어, 합세해서 이 무장 세력 하마스를 지지하면서 이스라엘을 공격했을 때에는요, 어, 바로 미국은 그 나라를 같이 이제 공격할 태세로 준비를 하는 겁니다. 아, 그렇게 된다라고 그러면 제오 차 중동 전쟁에 이어서 이건 또 삼 차 세계대전으로 번지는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물론요. 어, 이란은 그 팔레스타인을 지지한다고 그랬고요. 그다음에 이제 하마스 쪽 이 친구들은 어, 무기가 어디서 났냐 그랬더니 이제 이란에서 지원받았다라고 했고요. 이란은 무기를 준 적이 없다. 그리고 이제, 아, 충격적인 속보는, 어, 사우디아라비아가 팔레스타인을 지지한다라고 나왔고요. 어, 물론 이란은 지지를 하겠죠. 그리고 이제 중국도 이제 팔레스타인 지지고요. 그런데 이제 공교롭게도 인도라는 나라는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 지지한다라고 그랬고, 그리고 러시아는요, 중립입니다. 러시아는 어, 팔레스타인도 아니고 이스라엘도 아니고요. 네, 중립을 지키는 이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 외에 이제 중동의 여타 이제 국가들은요, 대개 여러분들 보시면 이제 근방의 아프리카 나라도 그렇고요. 대개는 이제 독재 국가입니다. 독재 국가에서는 뭐 대개 전쟁을 하지 않아요. 독재 국가에서 전쟁을 치렀다가, 어, 미국하고 이제 같이 대항해서 싸워서, 어, 물론 이긴다라고 그러면은 괜찮겠지만, 어, 물론 이제, 어, 패전을 하게 되면요, 어, 권좌에서 내려와야 되는 거거든요. 권좌에서 내려와야 되는데 굳이 그 확전될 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문제는 뭐냐면 어쨌든 이게 지금 꽤 오래됐어요. 한 칠십, 팔십 년 동안 계속 이어져 왔던, 예, 중동의 어떤 하나의, 어, 분쟁이었습니다. 어, 한 칠십 년대는 또 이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가 오일 쇼크도 많이 겪었고요. 그러나 이제 오일 쇼크 겪-, 겪을 일이 없는 게 이제, 어, 전 세계, 예, 산유량 일 위가 사우디가 아니라 바로 미국이고요. 그다음에 전 세계 또, 어, 원유 수출량도 사실 미국이 일 위거든요. 셰일 오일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이 좀 이제 겁나는 거는 이제 확전돼서 중동 전쟁이 삼 차 전쟁으로 번지, 삼 차 세계대전으로 번지게 되면은 이거 저 큰일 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럴 리는 없다라는 말씀을 저는 여러분들한테, 예, 드리고 싶습니다. 단지, 단지 자, 이로 인해서 어떤 그 전운이 감돌면요. 어, 일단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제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라고 그래서 어, 미국의 이제 국채를 많이 찾겠죠. 전 세계에서 제일 가장 안전자산은요, 미국에서 발행하는 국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미국 시장이 연 이틀 주가가 상승을 했고요. 어, 아시아 시장도 보편적으로 괜찮았어요. 아시아 시장이 어제는 괜찮았는데 우리나라 시장만 그 이차 전지주 예, 때문에 예, 급락을 했죠. 그리고 오늘은 좀 꽤 많이 이제 반등을 했습니다만 잘 보십시오. 미국의 국채금리가 그 팬데믹 이전에는요, 십 년물 국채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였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사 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지금 나오는 이야기는 뭐 오 퍼센트까지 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 점 오 퍼센트가 넘어버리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제 예를 들어서, 어, 주택담보대출을 받는다 그럼 변동금리인데도 불구하고요, 칠 퍼센트대입니다. 그러면 미국은 어땠느냐? 미국은 이제 그, 어, 금리 오르기 전에, 이제 팬데믹 이전에는요, 대개 이제 고정금리입니다. 미국은 대개 이제 주택담보대출이 고정금리에 뭐 삼십 년 원리금 상환이나 아니면 뭐 사십 년, 오십 년짜리도 있는데요. 대개는 이제 일 점 오에서 한 이 퍼센트대입니다. 이제 그때 받은 사람들은 어쨌든 계속, 그죠? 예, 그 이자를 고정금리로 이제 내는데 지금 최근에 미국의 그 주택담보 모기지 대출의 금리가요, 칠 퍼센트까지 치솟았어요. 고정금리인데 칠 퍼센트. 그럼 누가 집을 사겠어요? 아니면 이 퍼센트대 싼 이자로 고정금리로 대출받은 사람들은 집을 내놓지 않는 거죠. 그래서 지금 사실, 어, 미국도 사실 지금 상당히 심상치 않은 게 이제, 어, 뭐 자동차 노조, 의료 노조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지금, 예, 근로자들이, 어, 지금 임금 인상에 대해서, 예, 임투, 예, 거기에 지금 돌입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때 아니게 지금 이스라엘하고 지금, 어, 팔레스타인의 무장 세력 하마스, 그리고 레바논의, 레바논의, 에, 거기에 이제 거, 거기서 이제 주둔하고 있는, 에, 그 헤즈볼라라고 그 친구들이 합세해서 지금 이스라엘과 같이 지금 격전을 벌이고 있는데, 어쨌든 뭐, 어, 전쟁은 나서는 안 되겠죠. 그죠? 뭐 성경에서 얘기하는 하나님이 아브라함한테, 예, 아주 기름지고 옥토지고 저, 젖꿀이 흐르는, 꿀이 흐르는, 예, 그런 땅이라고 그랬는데 거기서 지금 많은 사상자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쨌든 저 미국의 이제 국채금리가 오히려 내렸습니다. 그래서 미국장이 괜찮았던 거고, 최근에 아시아 시장 전반적으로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미국의 페드에서 국채금리가 내려가게 되면은 왜 안전자산 선호 저 현상으로 인해서 미국 국채를 많이 찾게 되면은 수급에 의해서 금리를 내리다 보면 당연히 미국의 중앙은행에서는 금리를 올리지 않습니다. 뭐 동결 내지는 금리 인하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혹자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삼 차 세계대전 안 합니다. 어, 내가 이란이라고 해도요, 거기 개입 안 하고요. 중국도 개입 안 합니다. 인도는 뭐 이스라엘을 지지했기 때문에 그럴 일은 없다라는 말씀. 그런데 이제, 어, 저도 이제 우리나라 이제 언론 뉴스를 좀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이 사건하고 저 북한의 장사정포하고 무슨 상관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뉴스를 보면서 어, 좀 놀랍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북한에서 장사정포로 지금 이와 같이, 예, 예, 하마스처럼 이스라엘을 막 오천 발씩 한꺼번에 에, 쏴버리면은 그거 저 어떤 일이 벌어질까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우리나라도 예, 장사정포 같은 그런 포는요, 준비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제가 이제 김정은이라고 하더라도요, 저는 전쟁 안 합니다. 아시겠죠? 자, 고맙습니다. 어, 어쨌든 안타깝고 참 슬픈 이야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프가니스탄에서 강진이 일어났는데요. 거기는 인프라가 없습니다. 그래서 뭐 포크레인이나 구조할 수 있는 그런 장비들이 부족한데, 어, 잠깐 스쳐가는 이제 외신들 뉴스를 저는 뒤져보니까요. 사람들이, 주민들이 손으로 그 돌덩어리를 여럿이 손으로 치우면서 사람을 구하는 모습을 보고 참 이게, 그래서 제가 이 지구가 어떻게 좀 변할지 세상에 좀 좋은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 예, 그래서 그 말씀을 잠깐 드리고 싶어서 뉴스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된다. 뭐 큰 일이 벌어지거나 그렇게 위험한 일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요. 하여튼 주식시장에서는 뭐 좀 안타까운 일이지만 뭐 나쁜 건 아닙니다. 미국 페드의 어떤 기준금리, 그러니까 긴축 기조는 이제 그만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동결 내지는 이제 점진적으로 예, 좀, 예, 그렇게 좀 가야 되지 않나.